오늘은 밀순을 어떻게 우리가 섭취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효를 해서 유산균이 가장 많은 상태에서 먹을 수 있는 발효 음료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밀순 발효 음료를 만드는 방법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잘라서 이것을 그대로 넣어도 되지만은 이것을 잘게 갈아서 넣어야 되는데, 이와 같이 그 밀순을 잘란 것을 갈아서 물과 희석하여 여기에 이제 우리가 당을 추가해야 되는데, 왜 당을 추가하냐 하면은 우리가 실험실에서 이제 해본 결과 미생물의 생육 환경은 온도와 pH, 그다음 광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당과 온도입니다. 10브릭스, 뭐 5브릭스 이와 같이 그 브릭스가 낮을 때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하지만은 실험한 결과 한 24에서 25브릭스 하면은 미생물이 우리가 그 생육하는데 가장 좋은 환경이라고 볼 수 있어 우리 실험할 때는 주로 25브릭스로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생육하는데 그 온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여러분들 체온 어떻습니까? 36.5도 아닙니까? 그래서 미생물도 가장 생육하기 좋은 온도가 약 36.5도, 즉 말해서 35도 내외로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발효할 때 저는 이제 항상 천일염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일염은 왜냐하면 여기에 각종 미네랄이 한 80가지 있습니다. 이 미네랄이 들어감으로써 그 우리가 미생물 발효에 많은 그 촉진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해서 소금을 좀 넣고, 또한 이제 한국의학연구원에서 개발한 이와 같은 미생물 발효 분말을 조금 넣어도 되고, 만약에 안 넣어도 발효가 되지만은 이걸 넣음으로써 요즘 부패균이 많이 있기 때문에 100% 성공을 할 수 있는, 이것도 발효균도 조금 넣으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발효해서 여러분들이 발효액을 먹으면 훨씬 좋습니다. 밀순 발효 음료 만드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밀순 가지고 직접 발효 음료를 만드는 방법은 밀순을 채취해서 이렇게 채취된 밀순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게 좀 자릅니다. 잘라서 이렇게 물에다가 넣습니다. 이 물을 사용할 때 중요한데, 물은 일반 수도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수도물을 받아서 하루 정도 지체해서 그 물을 사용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물을 끓여놨다가 식혀도 됩니다. 그 물을 사용해서 여기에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당을 추가합니다. 당을 약 한 25브릭스 추가하고, 여기에 소금은 한 0.1% 정도 추가해서 이것을 잘 이제 믹스를 해야죠. 이렇게 해도 이제 여러분들이 되지만은 이 했는 것을 이제 100% 이제 발효 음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한국의학연구소에서 만드는 미생물을 일부 좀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실수가 되지 않습니다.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Brix meter를 이용해서 이렇게 Brix를 측정하죠. 측정해서 약 25브릭스 정도 맞추어 가지고 이것을 이제 이쪽에 챔버가 있는데 이것을 이 챔버에 넣어 가지고 이와 같이 챔버에 넣어서 약 25도를 맞췄습니다. 35도를 맞췄습니다. 30에서 35도로 이 챔버를 맞추면은 하루나 이틀 뒤에 마시면 발효 음료가 됩니다. 예. 유산균이 최고조가 되는 어떤 그 먹을 수 있고, 만약 그것을 계속 발효하다 보면은 알코올 발효를 넘어서서 이제 초산 발효가 일어나는데, 초산으로 만들어서 식초로 드셔도 좋습니다. 다음 기회는 식초 만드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발효 음료를 어떻게 만들어 먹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와 같이 밀순이나 밀순 가루를 이용해서 이 물에 희석하여 우리가 그 당을 추가해서 한 25% 추가하고, 그 다음에 천연 소금을 좀 넣어서 챔버에 약 35도로 하루 내지 이틀 만들면 아주 맛있는 발효 음료를 만들어서 먹으면 여러분들은 밀순의 효과를 최대한 발휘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